회개의 무릎을 꿇으나이다. 85번째 기도문. 예레미야 19장 3절에서 5절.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주께서 지으신 이 땅을 주의 자녀들이 거룩하게 지켜내지 못하여 주를 대적하는 자들에게 내어주고, 주께서 주의 이름으로 세우신 성전을 기름 부음 받은 목자들이 성결하게 지켜내지 못하여 주의 이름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허망하게 내어주게 되었으니 이 무거운 죄악을 이 땅이 어찌 감당하리이까. 주께서 지으신 나라를 주께서 부르고 택하신 백성들이 정결하게 지켜내지 못하여 주를 조롱하는 원수들에게 내어주고, 주께서 바라보시는 다음 세대를 아비어미의 세대가 진리의 기준으로 가르치지 못하여 주의 나라를 멸하려는 자들에게 허탄하게 내어주게 되었으니 이 죄악의 깊이를 이 백성이 어찌 감당하리이까. 주께서 기름 부으신 땅에서 거짓된 우상들과 가증스러운 일을 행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를 만들어버린 이 죄악의 무게가 이 땅 가운데 심판의 재앙을 재촉하고 있으니 이 심판의 말을 듣는 주의 자녀들과 교회가 두려움으로 떨며 주의 자비하심을 간구하나이다. 가장 거룩하게 지켜내야 하는 주의 성전과 나라의 권세의 자리를 불법이 흥왕하게 만들며 이전에 선조들이 지은 죄악보다 더 더럽고 추악한 죄악을 만들어내고 있으니 결국 죄 없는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며 자식들을 어둠의 권세에 내어주는 패역한 땅이 되었음에 나의 가슴을 치며 주의 긍휼하심을 간구하나이다. 선하신 나의 하나님, 빛이 없는 성전과 생명이 없는 나라가 어찌 참된 생명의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으며 거룩의 능력이 없는 자녀들과 참된 거듭남이 없는 땅이 어찌 생명의 씨앗을 품을 수 있으리이까. 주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목자들과 주의 이름을 만홀히 여기는 위정자들이 어찌 땅의 생명을 지켜낼 수 있으며 진리를 외면하는 자녀들과 생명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는 나라가 어찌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도모할 수 있으리이까.
작은 일에도 순종하지 못하는 백성과 자녀들이 어찌 큰 일에 순종할 수 있으며, 작은 일에도 충성하지 못하는 교회와 나라가 어찌 큰 영적 전쟁을 온전히 치루어 나아갈 수 있으리이까. 작은 은혜에도 감사하지 못하는 민족들과 위정자들이 어찌 큰 은혜를 받기에 합당할 수 있으며, 작은 죄악에도 넘어지는 주의 자녀들과 교회가 어찌 죄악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생명의 씨앗을 지켜낼 수 있으리이까. 스스로의 믿음도 거룩하게 지켜내지 못하는 아비 어미 세대가 어찌 자녀들의 믿음을 온전히 지켜낼 수 있으며, 자기를 부인하며 십자가를 지지 못하는 무책임한 세대가 어찌 무너지고 있는 이 나라와 다음 세대를 위하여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께서 그가 나 여호와를 사랑하니 내가 그를 구하겠다 하시고, 그가 나 여호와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이 올리리라 하시나이다. 그가 나 여호와에게 간구할 것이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하시고, 나 여호와가 그의 환난과 함께하며 그를 건지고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나이다. 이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되어 믿음의 계절을 따라 시온의 대로를 열어가게 하시옵소서. 아멘.